박 선비와 검은 구렁이의 보은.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학식이 높고 마음씨 고운 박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넉넉지 못한 살림이었지만 살아있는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더랬습니다. 그의 초가집 뒤편에는 맑은 시냇물이 흐르고 울창한 숲이 우거져 있었는데, 박선비는 늘 그 숲을 거닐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여름날, 박선비가 늘 거닐던 숲길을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나뭇가지 사이로 섬뜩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덫에 걸려 버둥거리고 있었습니다. 구렁이는 굵은 밧줄에 몸통이 단단히 묶여 있었고 살이 찢겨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날카로운 송곳니를 드러낸 멧돼지들이 구렁이를 노리고 으르렁거리고 있었죠. 멧돼지들은 금방이라도 달려들어 구렁이를 물어뜯을 기세였습니다. 박선비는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징그럽다며 피하거나 구렁이를 때려잡으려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박선비는 달랐습니다. 그는 고통에 신음하는 구렁이를 보며 측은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찌 저리 불쌍한 생명을 두고 갈 수 있겠는가. 그는 잠시 망설임도 없이 멧돼지들을 향해 큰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놈들, 저리 물러가지 못할까. 그리고는 지팡이를 휘두르며 멧돼지들을 쫓아냈습니다. 멧돼지들이 도망치자 박선비는 조심스럽게 구렁이에게 다가갔습니다. 구렁이는 잔뜩 겁에 질려 박선비를 노려보았지만 박선비의 눈빛에서 어떤 해코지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박선비는 조심스럽게 칼을 꺼내 덫의 밧줄을 끊었습니다. 밧줄이 끊어지자 구렁이는 자유의 몸이 되었지만 상처가 너무 깊어 움직이지 못하고 꿈틀거릴 뿐이었습니다. 박선비는 그런 구렁이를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구렁이를 조심스럽게 들어 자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구렁이의 몸은 너무나 차갑고 끈적거렸지만 박선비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한 박선비는 정성껏 약초를 찧어 구렁이의 상처에 발라주고 따뜻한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며칠 밤낮을 구렁이를 돌보며 간호했으니 박선비의 정성은 지극했습니다. 구렁이는 점차 기력을 되찾았고 상처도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다 나은 구렁이는 박선비를 한참 동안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고개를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박선비는 구렁이가 사라진 후에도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는 그저 생명을 구했을 뿐인데 알 수 없는 깊은 인연을 맺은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박선비의 삶은 여전히 가난했지만 그는 학문에 정진하며 언젠가 나라의 보탬이 될 인재가 되기를 꿈꾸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마을에 극심한 가뭄이 들었습니다. 논과 밭은 쩍쩍 갈라졌고 우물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사람들은 굶주림에 허덕였고 전염병까지 돌아 마을은 아비규환이 되었습니다. 박선비 역시 끼니를 잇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는 굶주린 이웃들을 보며 마음 아파했지만 자신도 가진 것이 없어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하늘에 비를 내려달라고 빌었지만 하늘은 끝없이 푸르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박선비는 잠결에 자신의 방 창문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스르륵 스스슥. 조심스럽게 창문을 열어보니 밖에는 검은 뱀 한 마리가 몸을 비틀며 앉아 있었습니다. 뱀은 박선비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머리를 조아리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들어 북쪽 산을 가리키더니 다시 땅에 머리를 조아리는 것이었습니다. 뱀의 눈빛은 무언가 간절히 부탁하는 듯 했습니다. 박선비는 직감적으로 이 뱀이 오래전 자신이 구해주었던 그 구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뱀의 행동에서 무언가 중요한 의미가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박선비는 다음 날 아침 일찍 뱀이 가리켰던 북쪽 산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산길은 험하고 숲은 우거져 있었지만 박선비는 뱀이 자신에게 알려준 길을 따라 묵묵히 나아갔습니다. 몇 시간을 걸었을까? 박선비는 산 중턱에서 이상한 바위를 발견했습니다. 바위는 마치 거대한 뱀의 형상을 하고 있었고 그 앞에는 작은 동굴이 있었습니다. 동굴 안으로 들어가자 희미한 빛이 새어나오는 곳이 있었습니다. 빛을 따라 더 깊이 들어가니 박선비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동굴 안에는 크고 작은 금덩이들과 보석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눈부신 보물들이 빛을 발하고 있었으니 실로 어마어마한 재물이었습니다. 박선비는 자신이 꿈을 꾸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오래전 자신이 구해주었던 그 뱀의 보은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뱀이 자신에게 이 엄청난 재물을 알려주려 했던 것입니다.
박선비는 동굴 안의 재물을 모두 가지고 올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들 수 있는 만큼의 금덩이만 가지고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굶주림과 병으로 죽어가고 있었기에 박선비는 망설일 틈이 없었습니다. 그는 가져온 금덩이들을 모두 내놓아 쌀과 약재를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쌀과 약재로 굶주린 이웃들을 구해야 합니다. 박선비의 말에 마을 사람들은 의아해했습니다. 그가 어디서 이런 재물을 구했는지 알 수 없었지만 당장 굶주림을 면할 수 있다는 사실에 모두 기뻐했습니다. 박선비는 쌀을 끓여 죽을 만들고 약재로 병든 자들을 치료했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노력과 뱀이 가져다 준 재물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기력을 되찾았고 전염병도 차츰 사그라들었습니다. 가뭄이 끝난 후에도 박선비는 계속해서 동굴의 재물을 가져와 마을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그는 재물을 혼자 독차지하지 않았습니다. 황폐해진 논밭을 다시 일구고 무너진 집들을 고쳐주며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그의 인품과 베풀매 마을 사람들은 감동했고 박선비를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박선비의 선행과 그의 신비로운 재물에 대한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던 임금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임금은 박선비의 소행에 크게 감탄했습니다. 이토록 청렴하고 백성을 위하는 인물이 있다니 그를 불러 나의 신하로 삼아야겠다. 임금은 박선비를 한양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박선비는 임금 앞에서 자신이 뱀을 구해주고 보물을 얻게 된 이야기를 숨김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임금은 박선비의 이야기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정직함과 겸손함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임금은 박선비를 높은 관직에 임명했습니다. 박선비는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나라의 정치를 잘 보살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어려움을 헤아리고 부조리를 바로잡는 데 힘썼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백성들의 삶은 풍요로워졌고 나라는 안정되었습니다. 박선비는 부유하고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결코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자신이 받았던 뱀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그는 뱀이 보물을 알려주었던 그 동굴에 정기적으로 찾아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때로는 신선한 과일과 깨끗한 물을 가져다 놓기도 했습니다.
그는 뱀을 단순한 짐승이 아닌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 은인으로 여겼습니다. 어느 날 밤 박 선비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검은 뱀이 나타나 그에게 말했습니다. 선비님, 저의 은혜를 이토록 잊지 않고 늘 감사해 주시니 저 또한 기쁩니다. 이제 제가 선비님께 해드릴 일은 다 했습니다. 저의 마지막 소원은 선비님의 덕이 온 세상에 퍼져 만백성이 평화롭게 사는 것입니다. 뱀은 말을 마치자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박 선비는 꿈에서 깨어나 깊은 감동에 잠겼습니다. 그는 뱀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기 위해 더욱 백성을 위한 삶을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박 선비는 오랜 세월 동안 백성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가난한 자들을 돕고 병든 자들을 치료하며 지혜로운 정치로 나라를 태평성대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후대에까지 길이 전해졌으며 그는 만백성의 은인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박선비의 이야기를 들으며 서로 속삭였습니다. 박선비는 작은 생명 하나를 귀하게 여긴 덕에 하늘의 복을 받았으니 참으로 운수대통한 사람이로다. 뱀의 은혜를 받아 큰 재물을 얻고 그 재물로 만백성을 구했으니 이런 귀하고도 아름다운 이야기가 또 있을까? 이 이야기처럼 우리는 때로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나 보잘것없어 보이는 존재를 하찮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은혜와 복은 우리의 작은 선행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어려움에 처한 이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과 따뜻한 마음은 언젠가 예상치 못한 큰 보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답을 혼자 누리지 않고 만인과 나눌 때 우리의 삶은 진정으로 풍요로워지고 그 은혜는 불멸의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